선원법은 선박 위험시 인명구조를 위해 필요한 조치를 다 해야 한다는 선장의 의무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월호 이준석 선장은 승객을 구조하지 않고 먼저 탈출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2년 전 지중해에서 일어난 이탈리아 유람선 침몰 사고 때도 선장이 도망친 일이 있었습니다. 강신혜 PD가 보도합니다.
선장 이준석 씨는 사고 직후 배에서 탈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침몰 사고의 원인을 조사하고 있는 해경은 이준석 선장에게 업무상 과실치사상, 선원법 위반 등의 혐의를 적용할 예정입니다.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 부분은 선원법입니다. 선원법 제11조에는 선장이 급박한 위험이 있을 때에는 인명과 선박, 화물을 구조하는 데 필요한 조치를 다 해야 한다고 규정돼 있습니다. 이 선장은 자신의 잘못을 알고 있었는지 구조된 뒤 진도 팽목항에 도착해 자신의 직업을 숨기고 신분란에 일반인이라고 적었습니다. 이후 병원에서도 직원이라고만 밝혔습니다. 20여 년 전 서해 회리호 사고 때는 이번과 대조적이었습니다. 당시 선장은 마지막까지 승객 구조 작업에 힘쓰다 숨졌습니다. 1993년 10월 전북 부안군 위도 해상에서 침몰된 서해 회리호의 선장 백운도 씨는 사고 직후 행방이 묘연해 탈출설이 제기됐고 지명수배까지 당했습니다. 하지만 사고 8일 후 회리호 선체가 인양되면서 그는 누명을 벗게 됐습니다. 선장이 먼저 탈출한 유명한 사례로는 코스타 콩코르디아호 침몰 사고가 있었습니다. 코스타 콩코르디아호는 2012년 1월 승객 4,229명을 태우고 가다 암초에 부딪혀 승객 32명이 사망했습니다. 당시 선장은 사고가 나자마자 배에서 가장 먼저 탈출해 해안경비대의 복귀 명령도 거부하고 도망쳤습니다. 그에 대한 재판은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지난 14일 재판에서 그는 배에서 탈출한 것에 대해 실수로 미끄러져 구명보트를 타게 됐다는 변명을 했습니다. 암초에 부딪힌 것도 정전 탓으로 돌렸습니다. 국민TV 뉴스 강신혜입니다.